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슈맥스에서 외부 영업팀장을 맡고 있는 손호택입니다. 오늘은 슈맥스에서 야심차게 개발한 스핀업터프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스핀업터프 제품은 육 인치 기준 사백오십 그램으로서 국내 최경량 안전화입니다. 주식회사 슈맥스는 국내 모든 메이저 조선소에 안전화를 납품하고 있는 국내 유일의 안전화 회사로서 삼십 년 넘는 긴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핀업터프 제품에 대해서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핀업터프 제품은 브로셔의 뒷면을 보면은 여덟 가지 특장점이 잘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아웃도어용 outsole을 적용해서 무게를 경량화시키면서도 안정적인 아웃도어용 그립력을, 어, 달성을 했고요. 그 다음으로 pre-lock 와이어, 메이저 안전회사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pre-lock 와이어를 적용해서 쉽게, 어, 신고 벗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듀라 패브릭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제품에 보시면 코듀라 패브릭이 들어가 있는데, 슈맥스는 중동 지역에 사막용 안전화를 개발하면서 코듀라 패브릭에 대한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코듀라 패브릭은 사막지대에서 사용할 만큼 통기성이 우수하면서도 일반 나일론이나 기타 소재 대비해서 강도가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제품의 앞면과 뒷면을 보시면은, 어, 스카치라이트, 재귀 반사 소재가 반영이 되어서 야간에도 매우 시인성이 우수합니다. 그리고 스핀업터프 소재, 터프 안전화 제품은 안쪽에 비금속 toe cap, 플라스틱 toe cap이 적용되어 있어서 앞쪽 무게가 매우 가벼워서 걸을 때 부담이 매우 적습니다. 또한 밑부분에 못이나 기타 뾰족한 물질들이 관통하지 않게 방침 내다판이 들어가 있는데, 이, 이 또한 금속 소재가 아니라 방탄조끼에 있는 특수 섬유를 사용해서 경량화 및 쿠션을 우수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품 안쪽을 보시면은 저희가 흔히 뭐 깔창 또는 인솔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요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쿠션 좋은 폴리우레탄 소재를 사용하면서도 폴리우레탄 소재의 단점이었던 물과 반응했을 때 냄새가 나는 가수분해 효과를 줄이기 위해서 티피유 레이어를 깔았습니다. 따라서 신발의 발냄새가 현격하게 감소할 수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고무 패치, 요 앞부분과 요 뒷부분에 안전화를 오래 신을 수 있게 고무 패치를 달았습니다. 이 폴리우레탄 패치에 비해서 내유성이 우수하고 또 마모성이 우수해서 상당히 오랜 기간 터프한 환경에서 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전화를 신고 벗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는 제품이 이제 스핀업터프 육 인치고요. 여기 보시는 제품이 오 인치죠. 오 인치는 사실 뭐 건설용 안전화는 아닌데 건설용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제품을 보시면은, 어, 오 인치 라이트 스텝도 사실 건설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신끈 방식입니다. 신끈 방식. 어, 따로 지퍼가 없기 때문에 끈을 확실히 조여줘야지 요 발가락이 앞에 toe cap에 닿지 않아서, 어, 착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어요. 대신 이제 신끈을 너무 많이 조이시게 되면 신고 벗기가 힘들죠. 제가 한번, 어, 신고 벗는 모습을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라이트 스텝 같은 경우에는 앞에를 잡아주시고 뒤에를 잡고 발을 넣으셔야 돼요. 근데 사실 이 상태에서도 유동이 좀 있긴 해요. 하지만 더 신끈을 조이게 되면은 신고 벗는 게 거의 불가능하죠. 그때마다 신끈을 풀어야 되니까 뭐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고요. 스핀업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발을 대고서 밀어 넣으시면 돼요. 밀어 넣으신 다음에 다이얼을 누른 상태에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그 벗으실 때는 다이얼을 떼주시고 그 다음에 빼주시면 돼요. 뭐 편의성 측면에서 당연히 어, 신끈 방식 제품과 다이얼 제품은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핀업 제품 자체가 편의성 면에서 훨씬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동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스핀업터프 제품은 신고 벗기 매우 편리한 pre-lock 와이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스핀업 제품의 특장점 중 하나는 국내 최경량 육 인치 안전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느 정도 가벼운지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국내 최경량의 타이틀을 갖고 있었던 쓰리엠 라이트스텝 안전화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쓰리엠 라이트스텝 안전화의 경우에는 신끈 구조로 되어 있고, 어, 또한 무게도 오백사십 그램 정도로, 어, 뭐 그 당시에는 상당히 가벼운 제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스핀업터프 제품은 이 밑에 보이시는, 여기 보시면 미끄럼 방지 깔창, 요거 이제 사실 제조업 쪽으로 많이 쓰는 깔창인데, 요런 깔창을 버리고 아웃도어 전용 깔창을 사용함으로써 무게를 혁혁히 감소시킬 수 있었습니다. 보시면 쓰리엠 라이트스텝 대비해서도 매우 무게가 감소한 걸 아실 수 있고요. 그 이 정도 무게에 대해서 감이 잘 안 잡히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비교할 만한 제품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엔비에이 농구 역사에서 한 획을 그었던 알렌 아이버슨이 신었던 퀘스천이라는 농구화입니다. 어, 꽤나 가볍고 우수한 농구화인데 이 농구화보다도 스핀업터프 제품은 더 가볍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신있게 국내 최경량 육 인치 안전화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스핀업터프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구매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